3、2、1、わーい。なぜなになでしこ。
여러분께서 고대하시던 바로 그 시간, 나제나니 2차 알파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번 시간에 알아볼 것은 바로 2차 알파에서 추가된 사이즈 보정 시스템에 대해서입니다. 사이즈 보정 시스템이란 각 유닛의 사이즈에 따른 보너스 요소이며 큰 유닛도 작은 유닛도 각각의 장단점이 존재합니다. 알기 쉽게 설명하자면 유닛의 사이즈가 클수록 적에게 주는 데미지가 늘어나고 작을수록 공격을 잘 피하게 되죠. 기본적인 계산식은 전작인 알파와 알파 외전의 명중 계산식에서 유닛의 사이즈 보정을 추가로 더해서 계산하는 겁니다. 2차 알파에는 S에서 시작해서 3L까지의 사이즈가 존재하는데 이 사이즈 차이에 따라 보정치를 얻게 됩니다. 공격 측과 방어 측의 유닛 사이즈가 몇 단계나 차이 나느냐에 따라서 주는 데미지와 회피가 10%씩 증가하는 간단한 개념이죠. 하지만 실제로 적용되는 수치는 생각보다 간단하지 않은데 이 수치가 절대 보정치가 아니라 최종 계산식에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로봇대전에서 명중률은 100%까지 표시되지만 사실 내부 시스템에서 적용되는 명중률 상한치는 200%까지입니다. 그래서 공격 측의 명중률이 높으면 높을수록 보정으로 올라가는 회피의 수치가 더 높아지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 공격 측의 명중률이 120일 경우에 공격 측이 2L이고 방어 측이 S라면 30%의 보정률이 들어갑니다. S에서 M까지 1단계, M에서 L까지 2단계, L에서 2L까지 사이즈 단계가 3단계가 차이 나기 때문이죠. 이때 적용되는 30%는 집중처럼 최종 명중률에 적용되는 게 아니라 기본 명중 계산식에 적용되기에 120의 30%인 36%가 적용됩니다. 그래서 사이즈가 큰 대형 유닛일수록 소형 유닛을 공격할 때 통상보다 더 많은 페널티로 예상보다 더 낮은 명중률이 나오는 거죠. 다만 대형 유닛은 기본적으로 슈퍼개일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기본 명중이 낮은 편이라서 상대적으로 손해를 덜 보게 됩니다. 반대로 데미지 보정 쪽은 사이즈가 클수록 유리하게 적용되는데 기본 데미지 계산식에 최종 공격력을 올려줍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께서 전투화면에서 보시는 데미지는 공격 측의 최종 공격력에서 방어 측의 최종 방어력을 뺀 수치이죠. 예를 들면 최종 공격력이 4000이고 최종 방어력이 3000일 때 3L 유닛이 S 유닛을 공격하면 40%의 보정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보정을 받고 나면 2600의 데미지를 받아서 실제 데미지는 40% 증가가 아닌 160% 증가가 되는 거죠. 이 사이즈 보정 공식 때문에 2차 알파에서는 유닛의 사이즈가 크면 클수록 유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명중과 회피를 보정해주는 수치는 사이즈 보정 외에도 다양한 것들이 존재하는데 데미지는 그렇지 않기 때문이죠. 사이즈 보정에는 보너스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엄연히 페널티도 존재하기 때문에 이것이 결정적인 유닛의 차이를 낳습니다. 작은 유닛이 큰 유닛을 공격하면 공격력이 10%씩 하락하고 큰 유닛이 작은 유닛을 공격하면 명중률이 동일하게 하락하죠. 하지만 로봇 대전에는 반드시 명중을 100%로 만드는 필중이 존재하기에 비슷한 스펙이라면 대부분 큰 사이즈의 유닛이 유리합니다. 2차 알파에서 지그가 약한 이유는 사이즈가 S지만 본인의 회피 수치가 낮은 편이라서 적의 명중을 0%로 만들기 어려워서입니다. 사이즈가 작은 걸 감안해서 공격력도 낮춰놓은 유닛인데 사이즈 보정으로 데미지가 엄청나게 깎이니 공격력이 더 약해지는 거죠. 그래서 제대로 피하지도 못하는데 데미지도 약한 환장할 콜라보레이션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전화에서 벌어들인 자금으로 그룬가스트 3식의 공격력을 6단까지, 그리고 지그의 이행과 운동성을 개조해줍니다. 이제 스핀스톰을 3번까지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 추가로 회피 11을 얻어서 조금은 안정성을 얻게 될 것 같네요. 이벤트 소대 출격으로 기존의 소대가 헝클어졌기 때문에 출격 가능한 멤버들로 10개의 소대를 편성해줍니다.
よし、豪将軍用意。レミ、ギリ、豪将軍行くぞ。スタンバイいいか。
私はいつでも OK よ。
お手柔らかに頼むぜ。よーし、豪将軍ゴー。
7화 스타트입니다.
ファザー、攻撃開始だ。
초기 아군은 전함인 굿선더와 고쇼군 뿐이며 주변에 있는 적들은 최하급적인 전투기가 주요 상대입니다.
이 녀석들은 자금도 많이 주지 않고 HP와 장갑도 낮아서 웬만한 공격이라면 한 방에 전원 날려버릴 수 있죠.
殴られっぱなしは性分じゃないんでね。
굿썬더와 고쇼군 모두 전체 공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금방 청소할 수 있지만 적 전부를 격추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私も 早く 片付けてお嫁に行かな きゃ。
勝負は一発。
그 이유는 이번 맵의 숙련도 획득 조건 때문인데 7턴 이내에 모든 적을 전멸시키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スペース バズーカ。
아군의 주요 전력은 3턴 아군 phase에 등장하는데 그 전에 적을 많이 격파하면 아군의 기력 상승에 제동이 걸리기 때문이죠. 그래서 적당히 기력을 120 전후로 맞출 수 있는 정도만 상대하고 나머지 적들은 아껴둬서 아군의 증원이 도착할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이번 맵에서 출격할 수 있는 소대는 총 10개인데 이번 맵의 숙련도 획득 조건을 달성하려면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이번 맵에서 상대해야 하는 적의 보스 클래스는 둘이나 되고 이 둘이 정반대쪽에서 등장하기 때문이죠.
モンスタービーム
3턴 적 phase의 좌측 상단에서 커트날이 부대를 이끌고 등장하기에 이번 맵에서는 실질적으로 부대를 둘로 나눠서 운용해야 하죠.
シンゴ、ローサー ベルでとどめだ。
게다가 우측 하단에서 올라오는 케르나글은 아주 천천히 올라오기 때문에 자칫하면 숙련도를 획득할 수 없는 경우가 생깁니다.
ローサーベル。
게다가 이 녀석은 성격이 광기라서 아군이 격파되면 기력이 계속 올라서 감당할 수 없는 수준으로 공격력이 오르죠. 그래서 아군에게 격추수를 효율적으로 분배해서 전원이 적당히 공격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특히나 중요한 것은 더블 마징가가 보스들을 상대하기 전에 마징 파워를 발동시킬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真っ 向勝負。砕け、ドリルブーストナ ックル。
이번 맵에 등장하는 적 소대들은 대부분 세대 스택이기 때문에 적절히 잘 분배해준다면 모든 기체의 기력을 골고루 올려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모스도 이번 맵에서는 초반에 기합을 바로 쓰지 않고 상황을 보고 안 쓰거나 한 번만 사용해줘도 됩니다. 저는 더블 마징가와 컴배틀러가 커트널을 상대하고 다이모스와 삼식, 블랙게타로 케르나그를 상대할 예정입니다.
よし、もう逃がしゃしない ぜ。
고쇼군의 악역인 도쿠가 삼간부의 이름은 사실 일본어로 언어 유희를 한 것인데 하나하나 뜯어보면 굉장히 의미심장합니다. 커트널은 일본어로 카토나리, 금방 빡친다는 뜻이며 케르나그는 케루나구, 발로 차고 팬다는 의미가 됩니다.
これ以上好きにはやらせんぞ。
이번 맵에 등장하지는 않았지만 삼간부 중 하나인 분돌의 경우 분도르, 즉 강탈한다는 의미를 가진 이름이죠.
サンダーブレー
그야말로 악당의 이름에 어울리는 언어유희라고 할 수 있는데 어렸을 땐 저런 이름을 갖고 있는 사람이 어딨나 하고 생각했었습니다. 이 세 사람은 그 이름이 자신의 성격을 반영하고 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캐릭터성을 참 잘 살렸다는 생각이 듭니다.
ザウルガイザ
이번 맵의 적 소대들은 대부분 전투기로 이루어져 있지만 절반 정도의 소대는 전투수와 동급 이상의 전투 메카가 한 대씩 있습니다.
治るかいざ。
이 전투 메카는 공격력이 제법 높은 데다 HP도 상당하므로 회복 기체들을 계속 돌리면서 아군의 HP를 유지해줘야 합니다. HP가 낮은 기체가 생기면 그 유닛에게 집중적으로 적의 공격이 몰리기 때문에 반격의 기회를 놓치고 아군도 위험해질 수 있죠. 출격 유닛이 적은 제 입장에서는 턴당 발휘할 수 있는 화력이 줄어드는 꼴이니 각 기체들의 HP를 잘 분배하는 게 좋습니다. 졸개들을 순조롭게 격파했다면 주력 유닛들의 기력이 최대치인 150 가까이 올라가므로 보스들을 격파해주면 됩니다. 도쿠가 간부들은 전용 함선을 타고 있는데 이 함선의 사이즈 때문에 엄청난 데미지를 입게 될 수 있습니다. 철벽이나 불굴 등을 활용해서 아군이 불필요한 데미지를 입지 않도록 데미지 컨트롤을 해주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전투기들을 명중시키느라 힐중을 과도하게 사용해버리면 회복계나 방어계 정신 command를 사용할 SP가 부족해집니다. 그러므로 보스를 상대할 SP를 예측해서 철벽이나 불굴 또는 초근성을 언제라도 사용할 수 있도록 조절해두는 게 좋습니다.
他の やつならいざ知らず。そんなもので俺は倒せん。
커트널은 냉정 타입이라 적이 파괴되어도 기력이 오르지 않아서 마징 파워가 발동한 더블 마징가라면 어렵지 않게 상대할 수 있습니다. 의외로 싱거운 상대였기 때문에 차라리 블랙게타를 여기로 돌리고 그레이트나 마징가를 반대쪽으로 보내는 게 더 나았을 것 같네요. 전함계열적이니만큼 자금도 많이 주고 레벨도 높기 때문에 노력과 행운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컴배틀러로 마무리해줍니다. 컴배틀러에게는 자금을 할애해줄 여유가 거의 없을 것이기에 격추수도 최저한으로 배정해주고 있습니다. 노력과 행운이 있는 보스 킬링 유닛이기에 졸개를 격파하지 않아도 레벨은 항상 아군의 중상위권을 차지할 수 있기 때문이죠. 어느 정도 레벨이 오르게 되면 정신 command를 활용해서 보스급 적을 한 명 마무리하는 역할만 해도 충분한 전력이 됩니다. 이번 제한 플레이의 핵심은 역시나 주력이 되는 유닛을 선정하고 해당 유닛들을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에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죠. 그래서 특정 항목을 풀 개조하는 기체와 일부만 개조하는 기체, 아예 개조 없이 사용하는 기체로 나눠서 운용하게 될 겁니다. 컴배틀러는 세 번째에 속하는 유닛이라서 특별히 개조하지 않아도 중반까지 보스킬러 및 자금을 수금하는 용도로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커트너를 격파했다면 케르나글 근처에 있는 적소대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그리고 빠르게 날려줍니다. 이쪽은 숫자도 많고 상대적으로 전투 메카의 숫자도 많기 때문에 좌측 상단보다 더 많은 전력을 할애해줘야 하죠.
レンガ ートンボルト見山。
원호 공격이 가능한 유닛과 회복 유닛도 이쪽으로 돌려주었는데 최종적으로는 이 선택이 상당히 좋은 결과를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6턴 적phase가 되면 케르나글의 해변까지 이동하게 되는데 실질적으로 케르나글을 공격할 시간은 한 턴밖에 없습니다. 아군이 섣불리 가까이 접근하게 되면 해상에서 전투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아군 주력들이 주무기를 사용할 수 없게 되죠. 유닛과 무기의 지형 대응 문제로 인해서 화력이 그만큼 떨어져서 자칫 잘못하면 케르나글을 7턴 내에 격파할 수 없습니다. 굿썬더에 탑승한 서버러스는 정신 command 보급을 보유하고 있는데 한 푼이라도 더 벌기 위해서 지그에게 사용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케르나글 역시 소대 편성을 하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 바로 공격하면 전투기들이 원호 방어를 합니다. 그래서 케르나글을 공격하기 전에는 반드시 전체 공격으로 전투기부터 격파한 후에 화력을 쏟아부어야 합니다.
この間合いもらった。ダブルブリザード。
2차 알파에는 앞으로도 이렇게 적이 원호 방어를 활용하기에 전체 공격을 가지고 있는 유닛을 우선적으로 개조해주는 게 좋습니다. 전투기들을 모두 날려버렸다면 미리 기력을 올리고 공격을 준비하고 있던 슈퍼로봇들로 필살기를 날려줍니다.
レップ政権好き。
케르나글도 전함에 타고 있어서 기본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사이즈 보정을 받아서 엄청난 데미지를 받게 됩니다.
やられっぱなしで は腹の虫 が収まら んわ。
특히나 현재 아군들의 주전력들이 죄다 슈퍼로봇들이라서 케르나글의 공격을 회피한다는 것은 꿈이나 마찬가지죠.
叩き潰 せ。
케르나글의 기력이 오를 대로 올라 있어서 무개조의 슈퍼로봇들은 한 방에 4000 이상의 데미지를 입게 됩니다. 크리티컬이 발생하면 일격사도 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운이 없다면 수리비를 물어야 하는 경우도 발생하게 될
ダイモス を 倒すに はまだ力 不足だ ぜ。
またいつもの力押しかい。
겁니다.
まったく単細胞 なんだから。
앞으로도 다양한 보스 클래스의 전함계 대형 유닛이 등장할 텐데 나중에는 다양한 정신 command가 생기기에 오히려 난이도가 쉬워집니다.
ゴーフラ ッシャー。
아마 20화 전후까지가 가장 큰 고비가 될 것이라고 생각되며 아군들의 개조가 갖춰지는 30화 정도부터는 상대적으로 쉬워질 겁니다. 현 시점에서는 아군의 화력도 방어력도 부실하기 때문에 보스급의 적을 상대할 때에는 원호 공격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줍니다. 2차 알파에 들어오면서 적의 HP가 65,000의 한계치를 넘어서 10만 단위까지 등장하므로 충분한 화력을 갖춰둘 필요가 있습니다.
よし、とどめだ。カイラ ーミサイ。
스카이라는 초반에 굉장히 유용한 유닛 중 하나인데 이동력이 높고 원호 공격이 가능한 회복 유닛입니다.
何を している。撃ち落とさんかい。
ゲッター に任せろ。
지형 대응과 사이즈, 그리고 파일럿 본인의 초능력 때문에 회피도 높은 편이라서 초반의 구세주 역할을 톡톡히 하죠.
ゲッターの パワーを受けてみろ。
다행스럽게도 케르나글의 HP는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라서 필살기를 몇 번 맞춰주면 금방 HP가 바닥을 드러낼 겁니다.
おお、バカな、押されているのか。
그리고 마지막은 응원과 행운을 건 젠가에 참함도로 날려주면서 케르나글을 격파해주도록 하겠습니다.
レンガードンボルト見山。
ブーンガスト三 式天山。
7턴 이내에 케른아군을 격파했다면 숙련도와 함께 PP를 받을 수 있으며 고쇼군은 아직 이 시점에서 아군에 합류하지 않습니다.
必 殺残関東 一文字切り。
맵 클리어 후에는 굿썬더는 순간이동 장치를 이용해서 어디론가 사라져버리며 이번 맵도 마무리가 됩니다.
覚えておれよ。
我が残関東に勝てぬ者なし。
이렇게 7화도 클리어입니다. 저는 다음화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